많은 양의 물도 단 한 방울 없이 닦는다. 난감한 뒷정리도 흔적 없이 한 번에 닦는다. 켜켜이 쌓인 먼지 한 톨 없이 닦는다. 나는야 청소왕 물먹깨비. 요리 후 흘린 양념 닦기 정말 지치고 빨기는 더 힘들죠. 물먹깨비는 한 방에 착! 다 흡수, 다 흡착. 흐르는 물에 대면 스피디하게 세척 오케이.
와, 한번 쓱 지나가면 싹 흡착해서 물기 없이 닦아줘요. 물먹깨비 정말 대박이에요.
물먹깨비의 비밀은 특수 흡착, 흡수 소재. 수많은 기공에 이물질이 찰싹찰싹 흡착되고 놀라운 물기 흡수력까지. 많은 양의 강아지 소변도 쓱쓱 지나가기만 하면 물때 낀 유리창 청소도 물먹깨비로 말끔하게. 같은 양의 물도 순식간에 싹 다 먹는 물먹깨비.
가전제품이나 가구를 닦으면 먼지가 밀리지 않고 물자국이 하나도 없어요.
잘 안 지는 찐득찐득한 양념 물먹깨비로 닦아보면 한 방에 흡착, 말끔 깨끗.
물티슈로 닦으면 먼지 자국, 물자국 다 남는데 물먹깨비는 싹 다 흡착하니까 흔적도 없어요. 진짜 최고인데요?
먼지 자국, 물자국 그냥 다 남는 일반 섬유와 달리 먼지 착착, 물기는 싹! 청소왕 물먹깨비. 양념 가루 흘린 조리대 닦을 땐 물먹깨비. 가스레인지 기름기 튄 자국도 물먹깨비. 싱크대 남은 물기도 한 방에 싹! 가구 먼지 닦아낼 때 물먹깨비. 설거지 후 그릇, 냄비들도 물기 없이. 왕창 흘린 음료도 물먹깨비가 싹 먹어버리죠. 커피가루 많이 날려 청소 힘든 카페에서도, 찐득한 양념 많이 흘려 힘든 음식점도 물먹깨비로 청소 일손 걱정 싹!
미세한 커피가루가 주변에 다 날려서 아우, 닦는 게 진짜 일인데 물먹깨비는 싹 흔적도 없이 먹어버리니까 정말 편해요.
간단히 세척 후 말리면 물기 하나 없이 바싹바싹 건조. 다시 물에 닿으면 보들보들 청소왕 물먹깨비로 변신. 항균 테스트 완료로 세균 악취 걱정 다운. 오 대 유해물질 불검출 완료로 주방에서도 안심 사용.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청소왕 물먹깨비. 중형 사이즈 열여덟 개를 모조리 다. 여기에 초대형 빅 사이즈 물먹깨비 두 개를 더! 총 스무 개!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구백 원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할인 혜택까지! 기적의 청소왕 물먹깨비! 빨리 주문하세요. 저런, 청소한다고 물티슈 낭비! 이리저리 밀리는 먼지, 지저분한 물자국, 빨아도 더러운 걸레와 행주, 퀴퀴한 악취까지 모두 잊어라! 청소엔 청소왕 물먹깨비! 요리 후 힘든 싱크대 정리엔 물먹깨비! 먼지 쌓인 가전 가구 닦을 땐 물먹깨비! 설거지 후 싱크대에 남은 물기 싹! 전자레인지, 오븐 등 내부 닦을 때도 물먹깨비! 욕실 수전, 거울 닦을 때도 물자국 없이 물먹깨비! 물을 순식간에 빠르게 먹어버리는 물먹깨비! 이물질을 다 흡착해버리는 물먹깨비! 흐르는 물에 세척도 쉬운 물먹깨비!
물먹깨비는 흡착력도 좋은데 이물질도 정말 잘 씻겨나가서 어, 너무 편해요.
물먹깨비의 비밀은 특수 흡착, 흡수 소재! 수많은 기공에 이물질이 찰싹찰싹 흡착되고 놀라운 물기 흡수력까지! 거품 내서 청소 후에도 거품까지 싹 먹어버려 더 편한 물먹깨비! 먼지 낀 유리창, 먼지와 물기를 한 번에! 더러운 자동차 세차와 물기 제거도 물먹깨비! 간단히 세척 후 말리면 물기 하나 없이 바싹바싹 건조! 다시 물에 닿으면 보들보들 청소왕 물먹깨비로 변신! 항균 테스트 완료로 세균, 악취 걱정 다운! 오 대 유해물질 불검출 완료로 주방에서도 안심 사용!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청소왕 물먹깨비! 중형 사이즈 열여덟 개를 모조리 다! 여기에 초대형 빅 사이즈 물먹깨비 두 개를 더! 총 스무 개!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구백 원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할인 혜택까지! 기적의 청소왕 물먹깨비! 빨리 주문하세요.